반갑습니다. 울산 하심사 주지 도법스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삼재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그래요. 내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삼재띠가 쥐띠, 용띠, 원숭이띠가 되겠습니다. 삼재란 무엇인가? 우리가 보통 보면은 들어오는 삼재, 들삼재, 날삼재, 묵을삼재 이래 이야기를 하는데요. 삼재는 무엇인가? 일 년 열두 달 중에서 세 달이 운이 좋지 않는 시기라고 해가지고 열두 띠 중 세 개 띠, 내년에는 쥐띠, 용띠, 원숭이띠가 되겠죠. 이 시기에 삼 년간 운이 안 좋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삼재가 들어오는 시기는 구 년 주기로 들어와요. 구 년 주기로 반복이 되겠죠. 이 시기를 이제 삼재를 하는데, 삼재띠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절이나 무속인들에게 이제 삼재풀이를 하기도 하고, 삼재풀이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죠. 여러 재난으로 인한 나쁜 일들이 일어날까봐 미리 우리가 방침하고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온다고 해도 가볍게 이제 넘어가기를 기원하는 차원에서 이 풀이를 하게 됩니다. 보통 보면은 삼재를 우리가 맞이할 때 결혼이나 이사나 이장 같은 거, 집안에 중대사 있죠? 이런 것을 참 미루는 성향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주로 우리는 이제 삼재를 말할 때 삼재팔란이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삼재팔란이 무엇인가? 관재수, 손재수, 학업, 질병 같은 것, 가족관계, 금전, 사고, 건강 쪽 통틀어가 뭐 등등이 많겠죠. 이것을 삼재팔란이라고 하는데, 삼재는 세 가지 재앙을 뜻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들어오는 삼재, 들삼재라고 그러죠. 첫 해 이제 시작이겠죠. 들어오는 삼재니까. 들어오는 시기는 보통 보면 금전적인 문제나 관재나 구설이나 천재지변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더 나아가서 나와 가족관계에 있어서 사건 사고 같은 게 일어날 수도 있고, 또한 한편으로는 사막이라고 많이 하시죠. 천지인. 천은 뭐 천재지변을 뜻하는 것이고, 인은 사람으로서 타인으로서 붙어있는 피해, 집 땅에서 일어나는 교통사고가 될 수도 있고, 사람을 위한 구설 시비, 투쟁이 일어날 수도 있다, 이래 말씀드리고 싶고요. 둘째는 누울삼재라고 그러지요. 다른 말로는 묵은 삼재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묵삼재라 그러죠. 이는 작년에 있었던 일이 계속적으로 이어지거나 올해 돌아서도 해결 방도가 안 보이고 사건들이 생겨난다는 이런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셋째는 이제 날삼재.
날삼재라요, 뭐 나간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이라 하여 가지고 날삼재 이렇게 이제 표현하기도 하는데요. 이 시기는 건강상 이상이 조금 많이 오거나 재물적인 손해, 금전이 많이 나간다는 그런 의미도 가지고 있어요. 이 외에도 이제 보면은 목삼재, 평삼재, 뭐 악삼재, 뭐 여러 말들이 많습니다. 그래, 목삼재라 하는 일에 있어서는 쉽게 보면은 일하는 데 있어 잘 풀리고 복이 들어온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평삼재라고 또 하기도 하는데요. 하는 일에 있어서 별탈 없이 잘 넘어간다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악삼재를 이제 이야기하자면 말 그대로 하는 일마다 무슨 일이든 간에 잘 안 풀릴 때 악삼재라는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삼재풀이 하는 데 있어서 유교적이나 무속적이나 이런 여러 가지 방법들이 많아요. 그 중에서 우리가 보편적으로 보면 스님이나 무속인한테 제를 지내기도 하고 부적을 지니기도 하고 집에 문 위에 부적을 붙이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풀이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많이 합니다. 그 이외에도 옛날 방식은 보통 보면은 삼재띠를 가지신 분들 옷을 태워 가지고 그 재를 모아서 삼거리에 묻는 그런 방법을 쓰기도 했습니다. 또한 우리가 정월 대보름날 보면은 종이로 만든 버선이나 소원지 같은 거 있죠. 이런 것을 써가지고 집에 용마루 끝에 꼽아놓고 동쪽으로 일곱 번을 절을 하고 축원을 드리고 무사 안녕을 뭐 기원하기도 했습니다. 요즘은 보통 보면은 좀 미신이라고 믿지 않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고 봅니다. 삼재에 해당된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새해 새날을 맞아서 뜨는 것 보러 많이 가지요. 가서 우리가 기도도 많이 하지요. 일 년 무사 안녕도 빌고 소원을 빌고 새해 새로운 출발 이런 것을 뭐 긍정적으로 마인드를 가지고 사시는 게 안 좋겠나. 모든 행동거지는 서로가 내가 조심하고 계획된 삶을 살아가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얼마나 될까요? 같은 띠를 가진 분들이 구 년마다 삼재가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람들한테 찾아오는데, 이 많은 사람들 중 나도 거기에 속해 있다고 삼 년을 조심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신다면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닐 것 같습니다. 조심해서 나쁠 거는 없지요. 중요한 거는 나의 의지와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십이 년 임인년을 맞아서 쥐띠나 용띠, 원숭이띠를 가지신 분들 악삼재, 평삼재가 아니고 복삼재가 되도록 기원드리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